죽음의 전초장. 산은 다시 피를 토했다. 짱돌 부대는 흩어지지 않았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싸웠다. 평강과 꽃님은 저격조의 눈이었고 소똥이와 온달은 돌격대의 칼날이었다.
평강은 구릉 뒤에서 총을 들었다. 시야는 좁았지만 총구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다. 꽃님아, 왼쪽 송진나무 뒤 두 놈 봤어? 다, 다.
두 발의 총성이 울렸고 고개를 들던 왜군의 이마와 눈 사이가 동시에 꺼져내렸다. 그들은 움직임이 아니라 예감으로 쐈다. 피가 예상보다 먼저 터졌다. 그리고 아래쪽 소똥이가 날고 있었다. 언 땅 위를 내달리며 총알 사이를 뚫고 들어갔다.
대검을 들고 돌격처럼 첫 놈은 목을 잡혔고 그 놈은 방패가 되었다. 두 번째 놈의 목을 베자 세 번째 놈이 비명을 질렀다. 그는 더 이상 마을의 소작농이 아니었다. 이름 없는 머슴도 아니었다. 그는 이제 짱돌 부대의 돌격대원이자 전장을 지배하는 짐승이었다.
그리고 온달. 그 이름은 아직도 낯설었고 정체는 끝내 누구도 모른다. 하지만 그가 늘 선두에서 뛰고 있었고 가장 늦게 전장을 떠나는 자라는 것만은 모두 알고 있었다. 그는 어깨로 놈들을 밀쳐냈고 부서진 총검으로도 놈들의 숨통을 뽑아냈다.
눈에 피가 들어와도 손끝은 한치 흐트러지지 않았다. 온달과 소똥, 반 두 명. 그러나 놈들은 쉽사리 대응하지 못했다. 그 이유는 바로 저 위에서 쏘는 탄환. 정확한 저격, 포복으로 움직이며 뿌리는 소총. 평강과 꽃님이 돌격조의 명중률은 전장을 뒤엎는 데 충분했다.
그 와중에 나카무라는 분노했다. 소수의 인원, 그 불과 10명도 안 되는 이들의 전진이 막혔다.
뭣들 하느냐? 적은 10명도 안 된다. 이제 마지막이다. 진군하라!
목소리는 갈갈이 찢겼고 총검은 빛을 잃고 있었지만 왜군은 서서히 움직였다.
주저하며
그러나 결국 나아갔다. 산은 고요해졌고 공기는 멈췄고 총성은 다가올 폭풍처럼 잠시 멈추었다. 그리고 짱돌 부대와 왜놈이 맞붙는 마지막 전초장, 서로 물러설 수 없는 전장이 지금 이곳, 바로 이 산 속에서 시작되었다.
시간은 적이었다. 산은 여전히 피를 토했지만 바람은 점점 왜놈 쪽으로 기울고 있었다. 온달과 소똥. 두 사람의 움직임은 여전히 매서웠다. 하지만 그들의 몸엔 시간이 박혀 있었다. 베고 찌르는 속도는 줄지 않았지만 움직일 때마다 어깨, 허벅지, 갈비뼈에서 피가 번졌다.
숨이 거칠었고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그들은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다. 그러나 총은 식었고 피는 끓었다. 이제 더는 오래 못 버틸 거라는 걸 누구보다 평강이 알고 있었다. 그녀는 총구를 천천히 내렸다. 숨을 들이켜고 다시 뱉으며 칼집을 풀었다.
검이 빠져나왔다. 그리고 조용히 꽃님이를 바라봤다. 꽃님아.
짧은 이름 속엔 모든 결심이 들어있었다. 넌 돌격대원들 이끌고 올라가. 언니? 언니는 어쩌게? 돈은 어쩌게? 꽃님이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 순간만큼은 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감정이 넘쳐서 총을 쏘지 못했다. 평강은 쓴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돌렸다. 온달 저 병신 혼자 둘 순 없잖아. 내가 가야 돼. 그때였다. 산 위에서 누군가가 터벅터벅 내려왔다. 짙은 흙먼지를 뚫고 낯익은 그림자.
신돌석. 그 옆에 탄통을 끌고 내리는 바우.
평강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미쳤어? 대장이 여기 왜 와? 신돌석은 무뚝뚝하게 탄통을 내던졌다. 땀이 얼굴을 타고 내렸지만 그 눈은 여전히 차가웠다. 이렇게 꼴사나울 줄 알았지. 자, 탄 챙겨. 우린 싸운다. 짱돌 부대다.
더는 말이 필요 없었다. 한의 시간도 설득할 여유도 사라졌다.
탄창을 갈아 끼웠고 총구는 다시 불을 토했다. 탕, 탕, 탕. 온달과 소똥을 향해 돌진하는 놈들의 머리가 하나씩 꽃처럼 터졌다. 평강은 다시 조준했다. 숨은 짧고 방아쇠는 무거웠다.
하지만 총은 아직 그녀의 손에 있었다. 꽃님이도 달아오른 총열을 두 손으로 움켜쥐고 이를 악물며 하나, 둘 총구를 흔들리지 않게 눌렀다. 쾅! 놈 하나가 뒤로 처박혔다. 그 피가 눈처럼 날렸다. 그때였다. 꽃님이의 손이 멈췄다. 조준한 총구 너머 저 멀리 왜군 대열 너머 낯익은 얼굴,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심장이 덜컥 한 칸 내려앉았다. 입술이 마르고 눈앞이 아득해졌다. 꽃님이의 손이 떨렸다. 저 사람 설마 그럴 리가 없는데.
심장이 총알보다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숨을 삼키며 총구를 더 깊이 들이밀었다. 그 얼굴을 다시 한번 똑바로 보기 위해.
돈이었다. 꽃님이의 떨리는 손가락 끝이 가리킨 곳, 그곳엔 분명히 개똥이가 있었다. 그는 나카무라 옆에 서 있었다. 지도를 펴들고 낄낄 웃고 있었다. 적의 깃발 아래에서, 왜군 병사들 틈에서 그는 그들을 두려워하지도 숨지도 않았다. 오히려 의기양양했다. 개똥이 언니, 꽃님이의 목소리는 자꾸 갈라졌다. 그러나 요란한 총성과 흙먼지 속에서 평강은 처음엔 듣지 못했다. 그저 총을 갈고 다음 탄을 재장전하며 숨을 다듬었다.
그러다 보았다. 평강도 신돌석도 바우도 온달도 소똥이도 모두가 그 얼굴을 알아보았다. 짱돌부대의 개똥이, 함께 술 마시고 같이 산을 올랐고 싸우고 피 흘리며 함께 도망치던 그 개똥이. 그가 이제 적진 한가운데서 놈들과 함께 우리를 웃고 있었다.
온달은 그 자리에서 발이 얼어붙은 듯 멈춰섰다.
배신자가
개똥이었어? 그 말 끝은 떨림이었다. 믿고 싶지 않은, 그러나 외면할 수 없는 현실. 소똥이는 고개를 흔들며 중얼거렸다. 말도 안 돼. 개똥이가 왜... 그 순간 퍽!
몸이 휘청였다.
어깨에 박힌 총알이 생각보다 늦게 아픔을 알렸다. 소똥이는 비틀거렸고 온달이 날아들어 그의 몸을 붙들었다. 그 찰나를 놓치지 않은 외놈들. 기관총이 포효했다.
눈 덮인 산이 다시 찢겼다.
포화, 포화, 그리고 포화. 외놈들은 알고 있었다. 짱돌 부대의 거점, 숨어있는 틈, 움직일 루트. 개똥이가 가르쳐줬다. 신돌석은 이를 악물며 중얼거렸다.
개똥이만큼 산을 잘하는 녀석이 없지. 놈이 돌아섰으니 우리가 노출될 수밖에.
절망이 있었다. 그러나 그 위엔 분노가 타올랐다. 평강은 검게 탄 연기 속에서 그를 봤다. 그 배신자를, 그 개새끼를. 그리고 총을 겨눴다. 시발 새끼야. 그녀의 탄환은 고막을 찢듯 터졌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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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총열이 붉게 달아올랐다. 그러나 개똥이는 쓰러지지 않았다. 너무 멀었고 숨은 거리는 이미 발각당했으며 놈의 옆엔 나카무라가 있었다. 그들은 웃고 있었다. 꽃님이는 그 순간 총을 떨어뜨렸다. 손에서 미끄러진 소총. 그녀의 눈은 텅 비었고 입술은 떨렸으며 심장은 멈춘 듯 무너졌다. 그 개똥이가, 내가 아는 그 애가 적의 옆에 서 있다. 평강은 돌아보지도 않고 소리쳤다.
뭐해 꽃님아? 쏴! 쏘라고 개똥이 개자식! 저 새끼는 내가 죽인다! 쏴!
그녀의 목소리는 포화보다 더 날카로웠고 그 안엔 분노와 상실, 그리고 가장 깊은 배신의 통증이 있었다. 이제 전쟁은 총이 아니라 심장으로 쏘는 것이었다.